안녕하십니까, 심정섭입니다. 오늘은 여기 보홀의 두말리안 비치에 와봤습니다. 어, 두말리안 비치는 우리 보홀에서 알로나 비치와 더불어서 좀 유명한 그 비치인데, 그 아무래도 분위기가 알로나 비치하고는 조금 분위기가 다릅니다. 이 알로나 비치는 앞에 헤난 리조트도 있고 몇몇 다른 리조트도 있는 가운데 어, 이 좀 이렇게 서구적인 분위기라고 하면은 여기는 약간 좀 필리핀 서민적인 분위기라고 좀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뒤, 뭐 근처에 이제 리조트도 없고 몇몇 이제 이런 필리핀식의 어떤 그 건물 같은 데에서 이제 식당 테이블을 놓고 이제 식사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정도가 돼 있고, 이제 좀 좋은 비치 쪽은 다른 리조트들이 이제 저쪽에 그 비비씨라든지 다른 이제 몇몇 유명한 그 리조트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쪽 방향으로. 근데 이렇게 길게 자연 해변으로 이어진 두말리안 비치가 이렇게 형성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이제 좀 그 걸으면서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을 것 같고요. 어, 그래서 한번 좀 걸어가 보면서 몇 가지 또 그 경, 전경들을 좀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두말리안 비치는 이따가도 좀 보여드리지 입장료가 있습니다. 하루에 이십오 페소라고 그러네요. 근데 이제 아까 그 입장료를 내고 들어온 저쪽에는 좀 약간 좀 필리핀 서민적인 분위기였는데 여기 약간 좀 이런 세련된 그런 레스토랑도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정보가 없어서 저희 숙소를 이쪽은 저쪽 빌라 포르모사라고 이따 소개해드릴 좀 안쪽에 있는 쪽에 이제 잡았는데, 여기 바닷가 바로 리조트도 어느 정도 한 이 점 오 성급 되는 좀 그런 리조트도 하나 있네요. 이름이 뭔지는 나중에 좀 한번 제가 찾아가지고 같이 올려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런 리조트 시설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또 스키 제트, 제트, 제트스키인가요? 이런 좀 수상, 어, 레저 시설도 갖추고 있는 그런 좀 리조트 시설도 하나 있네요. 자, 그리고 이제 해돋이가 조금 시작되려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어, 여기는 이제 수평선에서 바로 올라오는 그 좀 아름다운 깨끗한 해돋이를 보기가 이 바닷가 쪽에서는 쉽지가 않더라고요. 보통 그 바다 그 구름이 바닷가 그 수평선 위로 이렇게 구름이 많이 올라와서 좀 그런 모습을 이렇게 좀 담아내기는 쉽지가 않은데, 어, 지금 이제 산 위로 좀 해가 서서히 뜨고 있습니다. 지금이 시간이 여기 현지 시간으로 다섯 시 삼십오 분 정도 지나고 있는데, 한 다섯 시쯤 되면은 이제 약간 그 밝아지기 조금씩 그 여명이 들기 시작하면서 이제 밝아지고 이제 이렇게 좀 해돋이가 지금 시작되고 있습니다.
조금 있으면 예, 해가 어, 올라올 것 같습니다. 지금 동그란 태양이 이제 서서히 올라오는 것 같네요. 네, 아무래도 이렇게 또 그 찰싹이는 파도 소리도 들리고 이렇게 또 해돋이도 볼 수 있고, 이게 좀 이쪽 두말리안이라든지 아니면 아로나 비치 쪽에 또 이렇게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무래도 세부 쪽에는 이런 이제 자연 해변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이 리조트 앞에 있는 인공 해변이 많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이런 모습들은 예, 좀 이렇게 해변가를 거닐면서 해돋이를 볼 수 있는 이런 모습들은 이쪽 보홀에서 이렇게 볼 수 있는 모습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빌라 우미라고 하는, 아까는 그 이름도 간판도 좀 없었는데 빌라 우미라고 하는 깨끗한 리조트가 있네요. 이, 아, 제가 이제 사전에 사실 이런 비디오와 같은 이런 정보들이 좀 있었더라면 제가 이쪽으로 숙소를 선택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러니까 우리 뭐 호텔스닷컴이나 아니면 그런 여러 가지 사이트들 통해서 또 알아볼 수 있고 예약이 된다 그러면 이런 곳에 숙소를 정해서 한, 하루 정도는 여기서 머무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여기는 볼, 볼로드 비치 리조트라고 하는 약간 필리핀 서민 분위기가 나는 그런 좀 리조트 되겠습니다. 예, 여기는 또 팡라오 그란데라고 하는 역시 이런 식으로 필리핀 좀 서민 스타일의 리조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그 entrance 바로 앞에 있는 그 입구서부터 지금까지 해서 한 일 킬로미터 정도를 걸어왔는데, 이렇게 쭉 지금 해안가 쪽으로 여러 가지 숙박시설들이 좀 이어지고 레스토랑 같은 게 이어지면서 계속 이렇게 되고 있고요. 그럼 해돋이는 완전히 지금 해는 위에 지금 수평선에 올라와서 지금 밝은 형태인데, 이제 카메라상에서는 이렇게 또, 어, 이렇게 뭐라고 그럴까요? 뒤에 해, 해는 이제 직접 보이지는 않는데 그 뒤에 아우라라고 그러나요? 이, 이런 이제 주변 환영들이 이렇게 보이는 지금 상황이 됐습니다. 해, 해는 완전히 지금 이제 그 올라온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저는 계속 이쪽으로 걸어왔는데 한 이 킬로미터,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지나니까 또 이런 이제, 어, 환경들이 지금 펼쳐지고 있고요. 저쪽 끝쪽으로도 계속 지금 계속 해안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계속 이렇게 지금 쭉 해안가가 이어지고 있고요. 지금 많은 분들이 산책하고 있는데 여기 보홀은 특히 서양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동양 사람들도 조금 있긴 하지만 한국 분들이 그렇게 또 많이 찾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어, 또 전 세계에서 또 오신 분들, 아니, 그 알로나 비치에서도 그렇고 좀 서양 사람들이 많이 좀 왔다 갔다 하는 거를 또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이제 방카, 우리 필리핀 전통 이런 모양의 배를 이제 방카라고 그러는데 방카 수리하는 데도 조금 있고 이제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어, 좀 더 좀 저는 끝까지 사실은 혼자 왔으면은 좀 탐험을 해보고 싶은데 우리 가족들이 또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아, 이제 좀 돌아가 봐야 될 것 같고요. 이쪽에서 그 해 뜨는 쪽 방향으로 두말리안 비치, 저쪽이 이제 동쪽이겠죠. 그래서 동북쪽 방향으로 이어져 있는 데를 여기까지 한번 와봤습니다. 저쪽에도 조금 이제 계속 이어지는 것 같고 조그만 리조트 시설이 또 하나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이쪽 남쪽 방향으로도 한번 쭉 더 가봤으면 좋겠는데 오늘은 시간이 안 돼서 여기까지 두말리안 비치를 어, 이쪽 해안가 쪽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자, 이름을 알아냈습니다. 말루아 비치 리조트라고 그러는데 보통 두말리안 비치 리조트라고도 좀 알려져 있다고 그럽니다. 어, 시설은 아까 그 우미 리조트보다는 크기는 한데 좀 이렇게 깨끗할까는 좀 확신이 서진 않은데 식당은 아침부터 이렇게 굉장히 지금 아침 식사 하시는 분들이 많네요. 아, 그리고 여기 바로 보홀 비치클럽 비비씨가 바로 옆에 있네요. 제가 예, 처음 와봐가지고 저도 잘 몰랐는데 여기가 또 굉장히 좀 유명한 지금 리조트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 사 성급 이상의 어, 리조트죠. 그래서 어, 여기는 어, 이거 이쪽에 뭐 투숙객들만 쓰라고 하는 그 전용 해변가다라고 하고 또 나름 이렇게 청소도 하고 관리도 하고 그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들어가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약간 전통 스타일 건물로 이렇게 좀 돼 있네요. 보통 이제 헤난 리조트 같은 경우는 이제 서구식 건물처럼 이렇게 생겼는데, 네, 전통 리조트고 안에 수영장도 있는 것 같고요. 굉장히 큰 규모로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직원들이 해변가 청소도 하고 그래서 깨끗하게 지금 유지 관리가 되는 것 같고, 네, 저쪽 끝까지 저렇게 이어지고 있는데 여기는 어, 보홀 비치 리조트 전용 비치라고 그럽니다. 여기 네, 근데 뭐 들어와서 이렇게 해도 뭐 제재하는 경비원들이 서 있기는 한데 제재하는 아니니까 한번 걸어갈 수 있는 데까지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이렇게 해먹도 있고 확실히 예, 여기 보홀 비치 리조트 비비씨도 이제 많은 한국 분들 찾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무래도 찾는 이유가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숙소는 좀 그 모던한 분위기는 아니어서 좀 그런 부분을 기대하셨던 분들은 좀 실망하실 수 있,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필리핀 스타일로 단층 건물, 낮은 건물들로 이렇게 리조트식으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오늘은 이제 둘러봐야 될 것 같네요. 두말리안 비치. 예. 그 전에 제가 답사를 왔을 때는 그 저기 앞부분만 와가지고 이거 필리핀 그냥 서민 무슨 어 비치구나 뭐 그 정도 알로나 비치에 비해서 조금 화려함에 떨어지는 좀 소박한 비치구나 생각을 했는데 잘 모르고 있었네요. 역시 좀 자세히 알아보고 또 이렇게 실제 그 경험을 해보고 그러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비비씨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두말리안 비치 그 entrance 입구입니다. 저기 검문대에서 입장료 하루에 이십오 페소를 받고, 옆에 이제 그 비비씨 같은 경우는 이제 리조트 전용 비치니까 뭐 따로 입장료가 없이 이제 출입을 할 수 있는데, 이쪽은 이제 이렇게 와서 이 근처에 있는 숙소 있는 분들이라든지 와서 이용을 하는 것 같고, 저쪽 건너편에 있는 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필리핀 약간 서민 스타일의 테이블하고 탁자 놓-, 놓고 거기서 음식 같은 거 먹을 수 있게 하는 그런 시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입구에 바로 이렇게 리조트가 하나 있는데, 아, 조그만 이제 숙박시설이 하나 있는데 이거 필리핀 스타일인 것 같고요. 어, 이거 인터넷으로 예약이 되거나 그럴 가능성은 좀 안 보이네요. 근데 바로 지금 해변가 앞에 입구 그렇게 좀 돼 있고, 주변에 편의시설이나 마트나 뭐 이렇게 물건 살 수 있는데 그런 데는 이제 거의 조금 없는 편인데, 어, 이런 점이 좀 이제 알로나 비치하고의 조금 어, 차이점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알로나 비치가 더 또 선호되는 이유이기도 한 것 같고요. 네, 여기가 아까 그 두말리안 비치 리조트 개인 또 사유지라고 그러네요. 그래서 여기가 아까 그 두말리안 비치 들어가는 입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두말리안 비치에 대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심정섭이었습니다.